차가 안 보여 일단. 나란히 하나가
아, 왜 이렇게 길게 오냐고. 이 또라이 같은 놈들아. 아, 병신들 진짜.
나란히 지금 오고 있어. 어디 가냐? 얘 썩 꺾었다. 없어졌다.
어, 다 여기야, 다 여기.
다 여기라고?
어, 다 여기야. 앞쪽에도 있고.
한 집만 털고 튀어야 되나 또 아까처럼?
아까처럼 해야 돼.
그 힘들던 배율이 지금 바로 나와쁘네. 아 뭐야 씨. 야 왔다.
응?
아씨! 아씨! 아, 나 탄 갈고 있는데 계좌. 아씨, 총을 바꿀까 말까 <laughs> 생각하고 있는데. 아, 어우, 스트레스야. 두 명 다 왔어, 여기. 아, 나 총만 들고 있었으면 다 잡는데, 이거. 아, 개자식들. 나이스. 그니까 이렇게 총만 들고 있었어. <laughs> 에이. 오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음악이 있네. No. 근데 얘들이 이거 위치 얘기였을 것 같기도 해.
어.
근건 없지만.